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팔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거래소한테 수수료를 냈는데 누구한테 환불한다고? 제가 이걸로 지금까지 referral 수수료만 팔천 받았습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비트겟 수수료 얼만큼 내세요? 보통 비트겟은 수수료 오십 퍼센트짜리 할인 코드 많이들 쓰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할인은 받으면서 환불은 안 받고 계세요? 제가 오늘 수수료 오십사 점 오 퍼센트 환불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테더맥스는 기본 수수료 할인에 더불어 여러분이 직접 referral payback까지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겟 쓰는 분들은 무조건 여기 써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비트겟만 수수료 할인이 미쳤거든요. 잘 보세요. 여기서 비트겟 수수료 보이시죠? 테더맥스는 일단 비트겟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을 기본으로 줍니다. 여기까지는 아시다시피 특별한 게 없어요. 기본 수수료가 지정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수수료 할인받아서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일단 바뀌죠. 그런데 테더맥스는 referral 수수료를 payback해줍니다. 그것도 무려 구십구 퍼센트나요. 여기 테더맥스에서 제공한 자료를 보시면 커미션 페이백 구십구 퍼센트는 수수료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준다고 하는데요. 이 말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게 테더맥스 커미션이 오십오 퍼센트로 예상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돌려주겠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론 커미션 오십오 퍼센트면 인플루언서가 받는 일반적인 커미션보다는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몇 년 동안 매매를 많이 했지만 이렇게 높은 커미션에 구십구 퍼센트 payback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가 진짜 좋은 거예요. 여기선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에 커미션 수수료까지 구십구 퍼센트를 받으면 얼마나 떨어지는지 궁금하시죠? 우리가 그동안 수수료를 백만 원 내야 될 거 테더맥스 쓰면 그것도 무려 칠십칠만 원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십만 원 낼 거 이만 원 내면 되는 거예요. 할인율로만 따지면 칠십칠 퍼센트인 겁니다. 그럼 비트겟 수수료 칠십칠 퍼센트 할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테더맥스 referral 코드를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들의 고객이 되는 거죠. 테더맥스는 거래소와 여러분을 연결해주는 추천인이자 중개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상대로 영업하는 영업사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기가 고객을 거래소에 많이 데려가야 거래소가 일 잘했다고 수익을 많이 주겠죠? 그러기 위해서 수수료도 나눠주고 자기 수익도 나눠주는 겁니다. 특히나 비트겟은 더 박리다매 형식으로 수익을 올리는 곳이죠. 왜냐하면 다른 거래소는 테더맥스가 떼가는 돈이 십 퍼센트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겟은 그 십 퍼센트도 없어요. payback이 구십구 퍼센트 보장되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우리가 테더맥스가 가진 referral 코드로 거래소 가입하면 수수료 할인과 referral payback까지 한 번에 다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테더맥스 가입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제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올려둘게요. 여러분들은 그거 타고 들어오시거나 인터넷에 테더맥스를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홈페이지 메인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아래로 조금만 스크롤 하다 보면 비트겟 거래소가 보입니다. 구역은 추천 거래소 구역인데요. 여기서 두 번째의 비트겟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수수료 할인 정확히 오십 퍼센트 되는지 그리고 페이백 구십구 퍼센트라고 써져 있는지 잘 확인하시고요. 확인했다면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정보를 설명한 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비트겟을 새로 가입하신 분들은 여기 로고 아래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비트겟 가입 화면으로 이동하니까 거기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처럼 원래 계정을 가지고 있는데 혜택 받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도 일단 계정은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나중에 신원 인증만 다른 신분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 방법이 좋은 게 혹시라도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계정만 안 써버리면 되니까 낫습니다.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지만요. 원래 계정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테더맥스가 참고하라고 안내사항도 만들어뒀습니다. 여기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누르시면 이렇게 테더맥스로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여기서 하라는 대로 따라하시면 똑같이 referral payback이랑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입 다 됐죠? 그럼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냥 행복 시작입니다. 이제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 유아이디의 수수료가 쌓입니다. 테더맥스가 여러분에게 돌려주는 referral 수수료가 쌓이는 거죠. 테더맥스 커미션 오십오 퍼센트 중에 구십구 퍼센트를 돌려준다고 했죠. 여러분이 십만 원 수수료로 낼 때 테더맥스가 받은 오만 오천 원 중에 오만 사천구백 원을 돌려받을 수 있겠네요. 수수료 환급받을 때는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테더맥스 치고 들어오면 보이는 홈페이지 메인이죠. 여기서 유아이디 검색하는 곳에다가 여러분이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했던 계정 유아이디를 적어줍니다. 그러면 저처럼 누적 payback이 얼마, 남은 payback이 얼마가 있다고 알려줍니다. 누적 payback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받은 수수료고요. 남은 payback은 아직 안 받아가서 지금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여기서 남은 payback이 백 달러 이상 쌓이면 바로 환급 신청하시면 됩니다. 페이백 신청하시면 테더맥스 쪽에서 여러분들 코인 지갑으로 바로 이체해줘요. 매일 오후에 두 번씩 되는데 무조건 제 시간에 따박따박 들어옵니다. 제가 이걸로 지금까지 referral 수수료만 팔천 받았습니다. 커미션 높은데 payback까지 높아서 똑같은 수수료 내도 여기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끝으로 가입하시기 전에 이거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페이백 테스트라고 하는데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쓰는 거래소 입력하고요. 시드는 얼마를 가지고 굴리고 있는지, 보통 레버리지 비율은 몇 배로 치는지, 매매는 하루에 몇 번 정도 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여기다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에이아이가 테더맥스에서 환급받고 있는 사람들을 분석해서 여러분이 썼던 데이터랑 제일 비슷한 사람들이 얼마나 받아가고 있는지 정리하고 예상 페이백 금액까지 알려줍니다. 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가입하기 전에 내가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꽤 신뢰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더 이상 좋은 게 아닙니다. 이제는 추천인이 받아가는 referral 수수료까지 환불받으면서 총 팔십 퍼센트씩 할인 받으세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코인노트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노트였습니다.